풍부한 일조량, 기름진 옥토로 전국의 생산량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작물, 참외의 고장이죠. 경상북도 성주군을 찾았습니다. 참외의 고장에서 만난 부자농부는 과연 누구일까요? 참외로 부자가 된 명인이 있다?
계세요. 참외 명인 부자농부 계세요.
소문의 주인공을 찾아 무작정 눈앞에 농장에 들어섰는데요. 어? 누가 계십니다. 작물까지 딱! 하하, 참외인데요. 소문의 단서 찾을 수 있을까요?
혹시 참외 명인 맞으세요?
아, 아닙니다.
아유, 아니세요.
저도 뭐 주위에서 참외 농사 좀 잘 짓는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방송에 좀 출연하면 안 될까요?
참외 명인 만나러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아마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이쪽으로 조금요. 그러나 삼천팔백여 개가 넘는 성주의 참외 농가를 다 들여다볼 수도 없는 노릇. 허허, 이거 난감하기만 한데요. 어, 그때 누군가 있습니다.
혹시 참외 명인 부자농부 맞으세요?
아, 그분이요.
아, 이분도 아니군요.
저도 그분한테 농사를 배워서 참외 농사 잘 짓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시면 참외처럼 노란 글씨로 숫자 써놓은 데가 있거든요. 그 집으로 가시면 돼요.
믿을 만한 단서 하나를 얻은 제작진. 노란색 숫자를 찾아 나서는데 검정, 초록 다 있는데 노란색은 아직입니다. 어, 그런데
어? 노란색 여긴가 본데?
노란색, 여기도 노란색 맞습니다. 과연 이곳에 부자농부가 있을까요?
참외 명인 부자농부 계세요?
그러나 텅 빈 참외 농장.
누구세요?
어?
고무신, 어딘지 명인의 느낌이 가득한데요. 혹시 그분?
참외 명인 부자농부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진짜요? 진짜 참외 명인 맞으시죠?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다짜고짜 제작진을 따라오라는데 장에서 뭔가를 꺼내옵니다. 그게 뭔가요? 우와! 이건 대한민국 최고 농업기술 명인 찾았습니다.
이건 명인도 되었지만은 경북 농어민 대상, 농림부 장관님 표창, 경북도지사님 표창장, 한강호 농업상 대상을 수상을 했고, 뭐 그 정도로 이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명인이 키운 참외로 얼마나 부자가 되셨는지를 알려주십시오.
이 참외로 연 매출 이억 정도 올리고 있습니다.
참외 농사만 쭉 이십팔 년 차 참외 명인 이명화 부자농부이십니다. 만 삼천여 제곱미터 십오 동 하우스에서 오직 참외만을 재배하고 있는 부자농부. 이제부터 그의 달달한 참외 재배 비법을 한 수 배워보겠습니다.